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무엇을 마실까를 놓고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염려하는 것이 뭔지가 나오죠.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염려거리가 이런 부분이라는 거예요. 의식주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주님께서는 그런 거에 대해서 염려를 하지 말래. 너무 많이 신경 쓰지 말라, 그런 말씀이잖아요. 염려하지 말라고 할 때는 대안이 없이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런 말씀하셔요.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날마다 제자들을, 성도들을 양육하고 있다. 그 사실을 주지를 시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자녀로 삼으시고 정말 까마귀보다 훨씬 더 귀하게 양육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말씀과 성령으로 낳으셨어요. 십자가의 사랑으로, 복음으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말씀, 십자가의 말씀으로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태어나게 하셨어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낳기만 하고 기르지 않을 리가 없잖아요. 양육하잖아요. 영적인 자녀를 낳아갖고 양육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양육을 하되 까마귀가 양육이 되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를 많이 섬세하게 양육하고 길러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다만 성도들은 뭘 하라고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의 나라는 것은 주님의 다스림이 내 가운데 온전하게 임할 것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의 나라를 구하는 삶, 추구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그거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삶이 그렇지가 않아. 세상의 것을 구해, 세상의 가치관을 붙잡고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붙잡고 불신자처럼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다 은혜를 어떻게 주셔? 생명의 능력을 어떻게 주시냐고. 그것도 주면 더 죄 가운데 가는데. 그래서 주님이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 거룩한 삶, 말씀을 따르는 삶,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될 때에 여러분 속에 사탄이 떠나게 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며 여러분 삶을 다스리는 치유와 회복이 나타나는 능력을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주님을 붙잡고 거룩한 삶을 여러분 잘 이루셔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